안녕하십니까. 김정구 GTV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선에 파병된 북한군의 움직임에 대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러시아 파병 북한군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아직 뚜렷한 북한군 전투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죠. 미국에서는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주로 보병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수전을 주로 하는 소위 폭풍군단이 파병되었다고 하는데요. 보병 역할만 하겠는가. 이 특수부대가 북한에서 받은 주 임무가 있지요. 요인 암살이라 할지, 또 요인의 납치, 적 후방 지휘소 습격, 보급기지 파괴, 이런 임무 수행이 주 목적인데 보병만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북한군에게 맡겨진 역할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긴 합니다. 북한군이 전방에 투입되는 동향을 봐서 주축은 역시 보병 역할로 볼 수 있습니다. 적과 조우해서 전투를 수행하는 게 주 임무다라는 것이죠. 북한군 동향을 감시하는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산하 국가저항센터 대변인은 한국의 한 방송사가 단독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 관계자는 북한군이 최전선에서 돌격 훈련을 받고 있다. 러시아 지시를 이해하고 러시아 군대와 협동하기 위한 훈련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돌격 보병 역할을 최전선에서 하게 되는데요. 심각한 희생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가 원하는 바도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공병부대가 파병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한 북한 노동자들을 동시에 파견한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들이 점령지를 요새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면 대전차 구조물, 참호 등 군사시설을 건설하고 민간시설도 건설하고 있다고 저항센터 대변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훈련은 야간에 이루어지고 있다. 또 북한군들은 통신기를 갖고 있지 않고 다른 러시아인들과 접촉을 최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말대로라면 후방 침투 등 특수 임무도 맡고 돌격 임무도 맡게 될 수 있다는 정황이 나오는데요. 전문가들은 교착된 전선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북한군을 일단 앞세워서 돌격 작전을 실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죠. 대규모 돌격작전, 선제 돌격작전을 수행할 때 북한군을 앞세운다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전선에서 위험하고 힘든 일이 파병된 바로 북한군의 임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통은 쿠르스크에 3,000명이 넘는 북한군이 도착해서 여러 훈련장에 분산 수용되어 있어서 여기서 적응 훈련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사관 직원들이 통역관 겸 참관인으로 현장에 함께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주민들 얘기로는 북한군은 소총과 수류탄으로 경무장을 한 상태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흐무트 전투에서 죄수병이 알보병 상태로 진격을 하면서 고기 분쇄기에 갈아넣는 방법을 북한군에게도 반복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전사자가 엄청날 거라는 점이죠. 전투지형 산악지가 아닌 개활지라는 환경에 보병 주축의 참호전인데요. 이것도 이 참호는 공중에서 날아와서 바로 때리는 드론을 이 참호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엄청난 규모의 사상자가 나오게 생겼다는 겁니다. 북한이 전투에서 발생하는 사상자들을 어떻게 처리할지도 고민할 것 같습니다. 이런 숨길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하면 북한 정권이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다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더구나 대변인 말대로 병사들의 필수 기본 장비에 해당이 되는 통신기를 갖고 있지 않다는 것. 이것은 정말로 한마디로 눈을 가리고 싸우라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야말로 러시아는 총알바지가 되어 달라는 그러한 요구에 불과한 것이죠. 특수부대라면 특수작전에 필요한 장비가 있어야 하는데 북한군에게 있어서는 그런 장비를 갖추지 못한 채 파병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주로 이들이 보병전에 투입할 병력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은 북한군이 전장에 투입되면 합법적인 공격 대상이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우크라이나군이 북한군을 겨냥해서 미국 무기를 사용하는데 새로운 어떤 제한을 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강조했죠. 그러자 러시아가 북한군 파병에 대해서 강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하면요, 러시아 외무부 장관 라브로프는 서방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에도 이미 서방의 용병들이 있다. 우린 상호 군사 지원을 약속한 북러 조약을 맺고 있다. 그러니 국제법 위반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유엔에서 이거 한심한 말싸움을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 봅니다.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미국 무기 중 어떤 것이 있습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서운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하이마스 같은 무기가 있죠. 트럭 위에 설치한 다연장 로켓 시스템입니다. High Mobility Artillery Rocket System, 이 약자를 이제 직역해서 고기동성 포병 로켓 시스템.
이렇게 말하는데요. 작전거리가 483km나 됩니다. 로켓포죠. 다음에는 육군 전술용 지대지 미사일 에이테큼스. 잘 아시겠습니다. 이건 무서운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하이마스에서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을 한번 발사하면요, 관성항법과 GPS로 유도하는 정확한 타격을 특징으로 해서 알려진 사거리 300km의 미사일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비행장을 타격해온 바로 그 미사일이죠. 에이테큼스는 미사일 탄두에 자탄이 들어있습니다. 미사일 한 발 안에 수류탄급 900발에 해당하는 자탄을 탑재하고 있어서 한 발에 축구장 4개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는 무서운 무기가 됩니다. 이런 무기 앞에 기본 장비 없이 러시아에 온 북한군, 참 불쌍하게도 많은 희생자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에 걸맞는 무서운 지대지 미사일이 있죠. 현무2 탄도미사일이죠. 현무3 순항미사일, 현무4 탄도미사일. 이건 한 발로 북한 금수산 태양궁전을 초토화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현무5 최근에 한국판 벙커버스터입니다. 지하 100m까지 파고드는 8톤짜리 괴물 미사일입니다. 지하에 숨어있는 적 지휘부를 초토화할 수 있습니다. 재래식 무기로는 이 현무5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부상을 입은 북한 병사 한 명을 공개했었죠. 40명 중에 한 명 살아남은 북한군 병사. 이 병사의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온통 얼굴을 붕대로 칭칭 감은 모습이고 한국말을 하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이 영상 자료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는 자료다라고 판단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 북한 병사의 말한 것 중에 이런 내용이 있죠. 러시아군이 무기를 주지 않았다. 네, 러시아군 쌓인 시체를 목격했다. 푸틴은 패배할 것이다. 뭐 이런 말은 환자 입장에서 여유스럽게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의심을 하는 거죠. 하지만 그의 동료 친구 이름을 얘기하는 등 사실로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우크라이나의 북한군 귀순 홍보 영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찌 되었든 우크라이나로서는 앞으로 아주 필요한 조치로 보입니다. 북한군을 어떻게 해서든지 선무해서 투항하게 하는 일이 전장에서 작전의 성과를 올리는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우크라이나 전선 동부전선입니다. 러시아 동부전선 얘기죠. 어떻습니까? 우크라이나가 밀리고 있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에 집중하는 동안 지난 10월 러시아가 대공세를 펼쳐서 큰 성과를 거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의 병력 이동이 가져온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달 31일 현지 시간 미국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10월 한 달간 격전지 돈바스 지역에서 서울 면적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414평방킬로미터를 러시아가 점령했다라고 집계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병력 공백 상황 변화를 겪는 사이에 변화지요. 부울레다르, 셀리도베, 쿠라호베 등을 장악하고 우크라이나 철도 교통의 요지인 포크로우스크를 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미국 외교 실세라고 할 수 있는 존 설리반 전 러시아 주재 미국 대사의 얘기입니다. 그가 한 말이 섬뜩합니다. 뭐라고 했느냐면요. 북한군 참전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유럽을 넘어서 세계대전으로 확대됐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세계대전이요. 소름 돋는 정말 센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세계적인 분쟁이 됐고 특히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뒤흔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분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모스크바 현지 미국 대사로서 직접 지켜본 인물이죠. 러시아 대통령 푸틴은 쉽게 물러날 의사가 없다. 우크라이나는 그들 나름의 항전 의지도 강하다. 우크라이나전이 글로벌 차원의 전쟁으로 확대된 만큼 트럼프 차기 대선 후보가 만약에 미국 대통령이 된다면 전쟁을 그렇게 쉽게 끝낼 수 없을 것이다. 실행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에 조언을 했죠. 앞으로 이러한 장기전을 염두에 두고 고민해야 한다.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존 설리반은 전쟁이 마무리돼도 종전보다 휴전이 될 가능성이 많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우리나라 남북 분단처럼 말입니다. 11월 5일 이제 며칠 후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실시되죠. 전문가들은 만약 트럼프, 해리스 이 두 후보 중에 누가 대통령이 돼도 미국이 전쟁을 마무리하겠다는 의도로 우크라이나 지원을 만약에 일방적으로 중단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종전이 되어서 우크라이나가 점령지를 러시아에게 만약 내준다면 미국의 동맹국들은 미국을 신뢰하지 않고 다 돌아서게 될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부터 미국에 의존하는 안보 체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여론이 아마 불길처럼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시점에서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미국 정부의 경고 수위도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 유엔 차석 대사 로버트 우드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11월 31일 유엔 안보리 회의장에서 북한군이 전투에 참여하면 미국 무기를 사용할 것이고 북한군은 시신 가방에 담겨 돌아갈 것이다 라고 북한과 러시아에 강한 경고를 했습니다. 네, 다음은 다시 북한 얘기입니다. 북한이 러시아 파병에서 장성급 3명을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리창호라는 인물이 들어있죠. 네, 북한의 정찰총국 국장이죠. 지난 2022년부터 대남 공작과 특수전을 담당하는 정찰총국장 리창호라는 인물입니다. 우리 정부의 제재 대상에도 오른 인물입니다. 정찰총국이 무슨 일을 하느냐? 북한 해킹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 부서죠. 불법 사이버 활동을 통해서 그가 왜 러시아 파병 명단에 들어갔느냐? 언론은 공작과 특수전 이렇게 강조했지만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 리창호의 파병은 러시아 현지 외화벌이의 총책으로 김정은의 지갑을 채우는 총책, 말하자면 회계 임무를 맡을 것으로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북한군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러시아는 이번에 파병된 북한 부대 수용작전을 이른바 동방계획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NHK가 보도했죠. 북한 부대를 운영할 러시아 책임자가 누구냐? 바로 러시아군 제76 공정사단 사령관 소장급 장성이 이를 담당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름은 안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을 이제 임명했다는 것인데요. 앞으로 북한군은 이 러시아 사령관의 지휘하에 들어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격렬한 전투를 예고한 쿠르스크 전선에서 미국제 전차와 장갑차를 보강하려는 그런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텔레그램 채널에 영상 하나를 올렸죠. 영상 내용은 우크라이나 육군 제47 기계화 여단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 수잔스키 지역에서 러시아 진지를 공격하면서 삼림지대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장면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기에 미제 에이브람스 전차와 브래들리 장갑차가 듀오를 이루면서 작전에 돌입하는 영상인데요. 에이브람스 전차는 전차전과 전면 전선 돌파에 쓰이는 전차입니다. 브래들리 장갑차는 기동성이 뛰어난 궤도식 전투 차량이죠. 보병 수송 차량입니다. 걸프전에서 이 브래들리 장갑차는 에이브람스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선이 러시아 드론 작전으로 전투 양상이 좀 바뀌었지요. 전선에서 이 무기들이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지원해준 31대 가운데 5대가 러시아 드론에 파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가 모스크바 광장에 이 파괴된 에이브람스 전차를 전시해서 시민들이 미국 전차를 보기 위해 만원을 이룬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나름대로 자기네 선전 자료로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 되었던 쿠르스크 전투가 살벌한 전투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북한군에게 항복을 받아내기 위한 전단을 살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필요한 작전이죠. 비탈리 마트비엔코 우크라이나군 군사정보국 대변인은 현지 시간 10월 30일 북한군에게 죽고 싶지 않으면 항복하라 이렇게 말하고 싶다고 하면서 북한군이 최전선에 배치되면 한국어로 된 항복 촉구 전단을 살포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살포할 것이 아니라 대형 마이크를 통해서 선무 공작을 펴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마트비엔코는 북한군을 생포할 경우 러시아 측에 억류된 우리 우크라이나 군인들과 교환하기 위한 협상 대상으로 사용할 것이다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한국으로서는 달갑지 않은 말이죠. 생포된 북한군이 송환되면 곧 죽음인데 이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이 북한을 아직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합당한 조치가 아니죠. 앞으로 조정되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서 우크라이나는 지난 23일 북한군에게 투항하라는 내용의 영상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영상에는 투항한 포로에게 고기가 있는 세끼 식사를 제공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죠. 근데 현재 북한군 동향으로 봐서 투항이나 탈영 사태가 벌어질 것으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 폭풍군단 출신 탈북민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북한의 MZ세대에 해당하는 20대 젊은이들은 자유의 맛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체제의 허구성을 알리는 심리전을 펴게 되면 이것이 먹혀 들어간다는 것이죠. 대규모 탈영이나 투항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 북한의 자충수가 될 것이다, 이런 분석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병사들이 한글 공부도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러시아 현지에서 북한군과 러시아군이 언어 소통의 어려움을 겪을 게 분명합니다. 한 러시아 병사가 한국어로 공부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지난 현지 시간 10월 28일 친우크라이나 단체의 텔레그램 계정에는 러시아군으로 추정되는 한 병사가 흙바닥에 앉아서 종이와 펜을 들고 한국어를 공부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의 국가정보원도 지난 2일 국회 정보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러시아군이 북한군에게 러시아 군사용어 100여 개를 교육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북한군이 어려워하고 있다.
네, 러시아 북한 양쪽 병사들의 의사소통 문제가 해결이 불투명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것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언어 습득이라고 하는 것은 단시일에 되는 게 아닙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크라이나군 정보총국은 지난 10월 25일 러시아군이 북한 장병 30명당 통역관 1명, 러시아군 3명을 배치할 예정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북한군이 뜬금없이 동유럽 우크라이나 전선에 참전하면서 러시아는 의사소통 문제로, 우크라이나는 선무공작 문제로 양쪽 모두 한국어 소통이 전장의 골치 아픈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조금 지났습니다만 스페인 발렌시아에서 홍수가 터졌죠. 너무 참혹합니다. 그래서 방송의 내용에 놓습니다. 1년 동안 내릴 비가 1시간에 내렸다고 합니다. 이 스페인의 발렌시아는 문화 도시인데요. 홍수 피해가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전쟁도 전쟁이지만 지구촌의 자연재해도 이렇게 심심치 않게 발생해서 희생자들의 모습이 참 안쓰럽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